와, 미쳤다 진짜. <laughs> 아니, 고기가 뭐, 와, 장난 아닌데 입질이? 아니, 그냥 넣으면 나옵니다. 지금은 썰망 앞에 줄 서 있는 것 같아요, 누치들이. 정말. 까치까치 설날은, 잠깐만, 오늘 추석인데? 추석은 노래 없나? 전국에 계시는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추석 연휴 시작이고요. 예, 오늘 가볼 곳은 어디냐면은 홍천에 있는 하이트, 발음 지렸다. 예, 하이트 여울로 가고 있습니다. 하이트 여울이 왜 하이트 여울이냐면은 그 옆에 하이트 맥주 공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하이트 여울입니다. 금방 가서 예, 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질추. 짠! <laughs> 하이트 여울에 나왔습니다. 예. 여울 수량도 좋고 괜찮은 것 같은데 좀 또 마음이 또 벌렁벌렁합니다. 빨리 준비하고 여울에 입수해 보겠습니다. 수정대 안 박혀가지고 죽을 뻔했습니다. 아니, 바닥이 뭐랄까 그냥 콘크리트 바닥 같아요. 자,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막 경치도 되게 좋고 사람도 없고 한적하고 물도 깨끗하고 되게 좋네요. 고기만 있으면 더 좋을 텐데요. 여러분, 요거는 보이세요? 이건 구더기가 아니라 밤벌러지거든요. 어머니가 밤 주워 오셨다가 거기서 이렇게 몇 마리를 빼주셨어요. 저도 그 밤벌러지처럼 살쪘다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laughs> 밤벌러지가 이렇게 생긴 거였네요. 네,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걸린 줄 알았는데 바닥에 걸렸습니다. 첫 번부터 장난질이야 이거 뭐. 네, 오늘 첫 놈입니다. 가을 피라미라 가지고 아주 씨알이 좋네요. 청태가 조금 있네요. 청태가 좀 계속 걸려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왔습니다. <clears throat> 싸개로 바꿨는데 바로 물어주네요. 네, 여기는 보시다시피 물살이 그렇게 세지 않아가지고 제자리에서도 충분히 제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고기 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제 전방 안 보이실 텐데 한 전방 2m 앞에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물속에 누치 보이시죠? 제가 언뜻 봤을 때는 그래도 50cm 넘어 보이거든요. 입술에 조금 아슬아슬하게 걸렸네요. 예. 자, 홍천강 누치입니다. 한 55cm 정도는 돼 보이네요. 예. 제 도로항에 넣고 올게요. 제가 지금 썰망을 한 전방 5m 정도 앞에 놨는데 한 8m 정도 지점에서 물어줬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썰망 앞에 이제 고기들이 먹이를 먹으려고 모인 것 같고요. 한 마리가 모였을지 10마리가 모였을지는 모르겠네요. 초심자분들이 큰 물고기 이제 잡으실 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침착함, 되게 조급해서 빨리 끌어내야겠다는 이런 생각보다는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고기랑 이제 좀 놀아준다 생각하시는 그런 침착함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일단 채비죠. 채비가 좋아야 되고 그 채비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고기가 물어도 내 채비는 끄떡 없어, 좀 이런 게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채비는 줄도 자주 갈아주시고 바늘도 자주 갈아주시고, 채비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면은 좀 되게 소극적으로 되거든요. 피라미가 보시면 예, 이렇게 큽니다. 전어만 하죠. 제 손이 이만한데 피라미가 이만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옆에 좀만 쓸게요.
아, 예, 쓰세요. 예.
생각보다 이거 좀 빡센데 여기?
오늘 두 번째 누치입니다. 이게 등에 후킹이 됐어요. 뽀록으로. 여기 그 하이트여울이 극악인 게 수장대 받기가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이게 밑에가 그냥 엄청나게 큰 바위가 이렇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 옆에 두 분 오셨었는데 수장대 박다가 짜증나서 그냥 <laughs> 가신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오, 깜짝이야. 아니, 파닥 하는 거 보셨죠? 엄청 큰 피라미입니다. 야, 살찐 거 봐라. 니 좀 나같이 오후 이제 좀 해가 뜨니까 입질이 뜸한 것 같아요. 근데 아니, 제가 좀 되게 허름하게 하고 다니잖아요. 뭐 이런 가스레인지도 이런 좀 허접한 거 쓰고, 근데 되게 좀 불쌍하게 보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제가 그냥 필요해서 산 거예요. 이거 뭐 혼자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컴팩트한 걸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 쓰는 겁니다. 네. 오늘 먹어볼 라면은 그 뚜껑 큰 라면 있잖아요. 네, 요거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상표 때문에. 아, 뭐 이게 아무도 없네요. 사람이 하긴 추석 때 뭐 아무도 없으니까 또 한번 장첸 또 한번 할까요? 아니, 저 김래원? 김래원 한번 할게요. 너네 그러면 안 됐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아, 좀 연기할 거 없나요? 연기할 거 좀 있으면은 추천 좀 해주세요. 제가 다음에 그거 하겠습니다. 댓글로 달아주세요. 트렁크님 요거 연기 좀 해주세요. 제가 예. 지금 여기 하이트 여울이 원래는 차량이 진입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차량 진입은 안 되고요. 그냥 여기 짐을 챙기시고 걸어 들어가셔야 됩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은 올해 뭐 추석 때 어디 가시나요? 그러니까 올해는 뭐 코로나 때문에 어쨌거나 뭐 어디에 계시든지 댁에 계시든지 뭐 시골로 내려가시든지 간에 즐겁고 화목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끝나야 될 텐데요. 아, 밥을 먹었고요. 다시 낚시하러 가고 있습니다. 야, 이게 도로항이 여기에 있으면은 물이 여기까지 찼었다는 건데, 도로항 보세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물이 엄청나게 찼었나 봐요. 썰망이 아까 이렇게 채웠었는데 다 이렇게 흘러 내려가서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좀 채워주겠습니다. 뭐 왔습니다. 바로 오네요. 어우, 힘 좀 쓰네요. 아유, 빠졌다, 씨. 아, 여기 하이트여울 누치들은 다른 홍천권에 비해서는 체구들이 큰 것 같아요. 다른 데는 막 돌돌이도 많고 한 40cm 사이즈들도 많은데 여기는 그래도 기본 50은 다 넘는 것 같네요. 물론 저 고기는 괴롭겠지만은 전 이 얇은 낚싯줄 하나로 물고기와 그러니까 교감을 하는 거잖아요. 참 낚시라는 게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보이시죠? 와, 크다. 엄청 큰 놈이네요. 와, 홍천에 이렇게 큰 놈 잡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우, 얘 한 60 돼 보이네요. 오늘 세 번째 누치입니다. 도로항에 넣고 올게요. 아, 오늘 출조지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홍천 아니면 이제 남한강 쪽 가려고 그랬는데 남한강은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좀 겹쳐가지고 홍천으로 왔는데 홍천도 나름 좋은 조과를 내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또 왔습니다. 와, 아, 활성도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오늘. 방금 잡고 들어와서 흘리자마자 또 물은 겁니다. 얘도 힘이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거의. 아우, 와, 씨. 마지막에 다 와가지고 빠졌어요. 아니, 오늘 피라미 잡으러 왔는데 피라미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계속 누치가 잡혀가지고. 아, 피라미 잡아가야 되는데 엄마한테 피라미 잡아간다고 하고 나왔거든요. 집에 가면 또 쌍코피 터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또. <laughs> 왔습니다. 온 거 맞나? 가위인데? 가위죠? 아이씨, 깜짝 놀랐네. 아우, 청태가 지겹게 올라오네요. 보세요. 이 수초들을 제가 다 걷어내다 보면은 수초가 없어지지 않을까요? <laughs> 제 다음에 오실 분들은 수초 없는 깨끗한 곳에서 낚시하세요. 예. 제가 다 걷어드릴게요. 좀 낚시가 좀 안 된다 싶을 때는 이게 좀 낚싯대도 한 번씩 바꿔주시고, 예. 의미는 없어요. 근데 기분상 뭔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하는 느낌으로. 자, 또 바꿔서.
왔습니다. 오씨, 보세요. 낚싯대 바꾸니까 바로 물잖아요. <laughs> 이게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끌려오질 않네요. 아, 왜 안 오냐? 큰 놈인가? 이제 보통 이런 경우는 진짜 큰 놈이거나 교통사고거나 둘 중 하나인데 보통은 교통사고인 경우가 많습니다. 야, 일로와. 근데 진짜 안 오네요. 얘는 조금 나가서 랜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좀 나가겠습니다. 아니, 홍천에는 큰 물고기가 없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힘을 쓰는지 모르겠네요. 안 끌려 나와요. 이것도 지난번처럼 또 저 지느러미 뭐 이렇게 걸린 거겠지. 그냥 누칠 거예요. 일단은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바로 앞까지 다 왔어요. 근데 저는 아직 저게 뭔지 모르겠거든요. 그냥 누치겠지 뭐. 제 앞에 가서 보겠습니다. 예, 누치가 맞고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힘을 쓴 거죠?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힘을 쓴 거야? 바늘이 어디 걸린 거야 도대체? 야, 씨, 바늘이 지난번 걸린 데랑 똑같아. 바늘이 지난번에 저 강천영월에서 걸었던 데랑 똑같은 데 걸렸어요. 바늘이 저기 걸리면은 힘이 장난이 없나 봐요. 와, 씨. 아, 예. 아, 한참 애먹고 왔습니다. 고기들이 요 딱 요 배 밑에 지느러미 거기 바늘이 걸리면은 아주 힘이 헐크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여태까지 아, 뭐 잉어였는데 괴물이었는데 놓쳤다, 뭐 줄 끊고 도망갔다 이런 거, 그 중에 한 80%는 여기 걸린 겁니다. 예. <laughs> 제발 나와라 나와라 이제. 좀 발라드처럼 불러볼게요. 나와라 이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좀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그렇지 않아요? 뭐 좀 애가 그래도 뭐 좀 멀쩡해 보이는 것 같은데 가끔씩 얘가 좀 정상인가 싶기도 하고 좀 똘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근데 정말로 진짜로 만나보시면요 한마디 말도 없어요. <laughs> 제가 진짜 사람 있으면 왜 이렇게 낯을 가리는지 모르겠어. 아, 또 누치 입질이 없네요. 이거 분위기 전환 필요한 것 같은데 견지대 또 한번 바꾸겠습니다. 예. 아까 견지대 바꿔서 바로 잡는 거 보셨죠? 맞습니다. 아니, 낚싯대만 바꾸면은 그때마다 이렇게 물어준다니까 신기하네 진짜. 어우. 아, 얘도 좀 힘을 쓰네요. 또 이게 또 교통사고 아니야 이거?
계속 틀리네요. 또 잠깐 또 나가볼게요. 예. 일로와, 일로와라, 일로와라 이제. 아, 죄송합니다. 아, 발라드 버전에 맞들렸어 내가. 아, 야, 일로와, 일로와. 어야, 그렇지. 그래, 얼로와. 일로와, 일로 올라와, 올라와. 아, 귀찮다, 야. 아니, 이번 놈은 바늘이 등에 걸렸어요. 등지느러미. 도로왕 보니까 제 5마리 잡았잖아요. 근데 3마리가 도망갔네요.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교통사고가 나죠? 오늘? 보험료 많이 오르겠어, 이거. 교통사고 계속. 제 개그 스타일이 원래 이래요. 아, 또 슬슬 낚싯대 바꿀 때가 됐나봐요. 안 잡히네요. 낚싯대 또 교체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징크스 될 것 같은데? 낚싯대를 바꾸겠습니다. 오늘 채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은 추는 이렇게 간단한 걸 선호하고요. 한 중간 사이즈 추 하나 달았습니다. 그리고 추랑 바늘이랑 거리는 한 1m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바늘은 후지쿠 세이코 8호 바늘입니다. 미끼는 구더기랑 짜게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는데 확실히 짜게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 고기 뛰는 거 보셨어요? 대박. 맞습니다. <clears throat> 야, 희한하게 진짜 낚싯대 바꾸자마자 계속 무네요. 뭐지, 왜지? 얘는 제대로 후킹된 것 같아요. 멀리 안 치고 나가잖아요. 근데 아까처럼 교통사고가 나면은 힘이 진짜 헐크가 됩니다. 후킹이 잘 되면은 고기를 끌어내기가 되게 쉬워져요. 아까 이렇게 다 와가지고 놓쳤잖아요. 그래서 좀 침착하게 이번에는, 아까는 좀 급하게 끌어내느라고. 시간이 조금 걸리면 어떻습니까? 뭐 약속 있으신 거 아니잖아요. 약속 있으세요? 저랑 한잔. 오늘 몇 마리 잡은지도 모르겠네. 6마리째 누치입니다. 예.
아, 왜 이렇게 잘 잡혀? 천하의 트렁크가 이런 일도 다 있네요, 참. 아니, 단톡방에서 저 뭐라고 불리는 줄 알아요? 그 킹왕 무슨 꽝 대장인가 그래요. 제가 단톡방에서 그렇게 부르는데 사람들이 하도 제가 꽝을 치니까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진짜 이제 별명 바꿔주세요. 가끔 꽝. 예. 날이 좀 흐려지네요. 비가 갑자기 올 것 같은데 뭐 되는 데까지 조금만 더 해볼게요. 아, 맞습니다. 후킹이 제대로 된 것 같네요, 이번에도. 아우, 아닌가? 후킹 제대로 안 됐나? 왜 이렇게 풀고 나가지? 어우, 고기가 저보다 <laughs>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이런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예. 오늘 7번째 누치입니다. 행운의 7번째. 보시다시피 낚시라는 게 뭐 물론 실력이 있긴 있겠죠. 근데 물때가 좋고 운이 좋으면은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누구나. 제가 뭐 이렇게 낚시 잘해서 오늘 이렇게 많이 잡는 게 아니에요. 맞습니다. 야, 진짜 뭐 그냥 넣으면 나오네요, 넣으면. 활성도가 와, 진짜 좋네요. 그냥 예, 놀랍습니다. 아, 얘는 계속 풀고 나가는 게 영 좀 교통사고 빌 같습니다. 아, 힘들다. 야, 형 힘들다 진짜. 그만 가줘. 가지마, 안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뒤쪽으로 막 치고 올라옵니다. 지금 연락이 감고 있어요. 야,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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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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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와, 올라와. 예, 지금 제 쪽으로 많이 올라왔어요. 바로 제 옆으로 와 있습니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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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또 저 위로 올라간다, 또. 아씨. 야, 일로 와. 아, 오늘 8번째 누치입니다. 바늘이 또 등에 걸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좀 힘들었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laughs> 아니, 고기가 뭐, 와, 진짜 장난 아닌데 입질이? 아니, 그냥 아우. 아, 지금 예, 놓치긴 했는데 그냥 넣으면 나옵니다. 지금은 홍천강 하이트 여울에서 낚시해봤는데요. 피라미 잡으러 왔는데 피라미는 못 잡고 피라미 한 3마리 잡았을 거예요. 누치만 잡다가 갑니다. 예, 3마리 갖다 드려서 뭐합니까? 이거 놔주겠습니다. 뭐야, 벌써 한 마리 튀어나갔어요. 3마리가 아니었구나. 오늘 그래서 피라미 한 5마리 잡았고요. 누치는 아쉽지만 10마리를 못 채우고 8마리 잡았습니다. 근데 저 도랑에 넣어놨는데 다 도망갔어요. <laughs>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코로나로 힘드실 텐데 추석 연휴만큼은 풍요롭고 가족들이랑 화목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